자, 부수 그랬죠? 지난 시간에 부수다라고 하는 것은 글자를 구성하고 있는 것 가운데에서 그 글자 가운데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글자라 그랬습니다. 이거 글자 모를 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글자를 찾아야 되는데, 자, 오늘날에는 굳이 이제 저것도 필요가 없어요. 실은. 필요가 없는 이유가 왜 그래요? 워낙 발달된 이 컴퓨터 사회가 되다 보니까 글자를 모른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에다도 그러죠? 필기인식기 있죠? 그대로 갖다 그리면 돼요. 그리면 뭐가 나오냐? 아, 이 글자 사랑의 자. 이렇게 또 아낄 애자, 인색할 애자 뭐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죠? 그런데 옛날에 글자를 없었던 시절에는 옥편을 만들어 놓고, 옥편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글자가 다 이루어지고 난 뒤에 우리가 이제 그 글자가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헷갈릴 겁니다. 어쨌든 두루 같이 공유해서 쓰자고 하는 건데 서로가 읽는 방법이 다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름하여서 이제 그 사전, 자전이라고 나오는 건데요. 옥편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 나오냐면 그 명나라 때 나온 자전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자전 개념으로 표현하죠. 저런. 자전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걸 옥편이라고 쓰는 이유가 글 참 이쁘죠. 글자 하나하나가 주옥같이 돼 있는 글들을 하나로 쭉 엮었다 그래서 자전의 대명사를 보통 옥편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이제 옥편을 찾기 위해서, 자전을 찾기 위해서는 그러면은 글자의 가장 중심이 뭐가 되는가를 이렇게 찾아야 되는데 참 깝깝하죠. 대체로 맨 처음에 나오는 거를 쓰자니 그렇고 끝에 있는 걸 쓰자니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뜻을 대변하는데 가장 중심이 뭐냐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모를 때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자, 요게 우리가 지금 알아서 사랑했자 그런데 사랑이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래요? 옛날에 뭐 영국 그 만화가가 룰인가 누가 해서 Love is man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그래서 사랑이란 뭐라고 규정돼 있나요? 자, 그럼 제가 가르쳐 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이거 손톱 조자예요. 이거 덮을 멱자가 되고요. 자, 손톱 조, 그 다음에 덮을 멱, 덮다라는 뜻. 그 다음에 마음심, 그 다음에 천천히 걸을 쇠. 걸을 쇠. 그럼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근데 아니, 그래서 이게 엮어져 가지고 어쩌다는 건데요. 아직 그 사랑의 자인지 뭔지 몰라요. 그죠? 요걸 가지고 자, 이제 사랑의 자, 나중에는 아니까 <laughs> 이제 뭘 나타낸 거냐. 손톱으로 할킨다?
마음에 안 들면 할퀴죠? <laughs> 애증이라는데, 그죠? <laughs> 어떻게 할 거예요? 손톱이라라고 하는 거, 자, 손톱조로 쓰거나, 자, 우리가 얘기했던 헤아릴 촌자에서 지난번에 했었죠. 헤아릴 촌자를 하건, 그 다음에 돼지의 머리 개자를 쓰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 있다? 또 우자. 대체로 손이라는 것과 다 연결됩니다. 만진다라는 거, 손으로 만지고 헤아린다, 그거 헤아리다. 이런 뜻 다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뭐냐면 손으로 어루만져 주고, 그죠? 어루만져 주는데 우리가 정말 상대방 좋아하면 너 좋아한다는 얘기해요? 말 못하죠. <laughs> 마음은 어떻게 돼요? 정말 사랑하고 많은 이들 품어준다 그러면 마음은 덮어두는 거죠. 마음은 덮어둔 채, 가려둔 채, 덮을 명자죠. 그리고 함께, 그죠? 상대방이 자, 이 걸음을 잘 못 걷는다. 여러분들 엄마가, 그죠? 부모가 자식 데리고 다닐 때, 야, 빨리빨리 못 와 할 거예요? 아니면 애한테 걸음 맞춰줄 거예요? 어린애 걸음에 맞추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사랑하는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늘 쓰다듬어주고, 그죠? 쓰다듬어주고 함께 걷는 그 마음. 무슨 소리인지 아나요? 이게 맹자에 나오는 내용인데, 맹자가 그 선장자, 후장자 나의 얘기가 나옵니다. 자, 어른을 공경하는 게, 어른을 공경한다라는 얘기가 뭐냐면은, 자, 후장이라는 말이 있어요. 장자 그러면 어른이 되는 거죠. 어른 뒤에 하라 이 소리. 이게 어려우냐? 다시 말해서 우리가 늙다 보면 걸음이 어때요? 느리죠. 빠리빠리 못 움직이잖아요. 그러면은 젊은 사람으로서 어른을 공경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 그런데 우리가 바쁘다고 우리가 먼저 가면 뒤에 따라오는 노인네 어때요? 다급해지죠. 아이고, 내가 빨리 같이 발을 맞춰줘야 되는데 다급해서 잘못하면 넘어집니다. 그래서 최소한 어른을 공경한다라고 하는 것은 걸음, 그죠? 보폭을 맞춰줄 줄 아는 것. 보폭 맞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한 걸음 조금 뒤에. 이것이 바로 어른 공경하는 거다. 이거조차 못하겠느냐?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전 못해요. 이거 얼마나 어려운 줄 아세요? <laughs> 나는 지금 바빠 죽겠는데 아우 저걸 다 끌고 가려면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정말 어려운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나이 든 병든 사람 옆에 한번 해서 이거 아무나 그 상대방들 여러분들 도와주는 거 못하는 겁니다. <laughs> 야, 정말 이게 정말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맹자가 어쨌든 요걸 내세워 가지고, 자, 이게 그 돌보는 것이다라는 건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같이 어루만져주고, 그죠? 헤아려주고 함께, 그죠? 보폭을 맞춰줄 줄 아는 사람, 함께 할 수 있는, 이게 마음이 사랑이다라는 뜻인데요. 그러면 요 글자 가운데 가장 중심이 바로 뭐겠어요? 마음이죠. 내가 이거 했다고 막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가장 이런 마음 씀씀이가 중요하다. 그래서 마음심을 이렇게 해서 이 글자의 대표가 된다. 그래서 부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부수라고 하는 어떤 분들은 그래요. 부수 214글자 가운데, 자, 부수가 모두 214자인데요.
이 부수 214자는 언제 만들어진 거냐면 그 청나라 때 강희제, 청나라의 대단히 그 뛰어난 군주들이 되는 거죠. 청나라 이 강희 황제 때 바로 이 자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나온 자전 가운데 최고의 자전으로 일컬어지는 거예요. 일본에서 뭐 자전에 그때 나온 게 5만, 거의 천자문에 제가 써 있을 텐데 대략 한 5만 7천 자 정도가 될 겁니다. 이렇게 나오고 중간에 지금까지 개정해서 두 번 개정했고요. 제가 저 천자문 책 그 내던 그 해에 초에 지금 중국 공산당 정부가 다시 한번 개정판을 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쭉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데요. 이 강희제 때 바로 이 뜻글자를 두루에서 옥편으로 정리, 그러니까 자전으로 정리를 해두면서 그때 부수를 214개로 확정을 지어놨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날까지 그대로 이어져 가지고 그 부수 그러면 214자로 쓰이고요. 이전에 누구냐면 우리 앞에서 그 글자의 육서법칙 그래가지고 설문해자 있었죠. 바로 설문해자, 후한때가 되는 거죠. 후한때 허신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던 바로 설문해자가 우리가 뜻글자를 분석하는데 굉장히 그 탁월한 그 이론을 제공을 해준 게 바로 설문해자입니다. 그러니까 설문해자 이후로 가장 탁월한 자전으로 일컬어지는 게 여기고요. 이때는 500 몇 글자가 돼요. 부수가. 그러니까 500 몇 글자면 어마어마한 거죠. 지금 이 214자다 그러면 우리가 자전에 양쪽으로 쫙 펼쳐놓으면은 1부터 시작해서 18회까지인가, 아니 17회까지인가요? 맨 뒤가 몇 획이에요? 17획? 17획, 18획이 있을걸요? 6, 6, 18획이죠? 피리약자. 맨 끝에가 피리약자니까 몇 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17획. 1부터 17획까지요. 1부터 17획까지 자, 214글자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때로는 자, 이게 이제 절대적이라기보다도 여러 학자들이 모여가지고 이 글자의 부수는 이걸로 쓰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겠다라고 하는 합의 하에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절대적으로 옳다라는 것은 아니고요. 그래도 214글자의, 214자의 그 부수 가운데에는 뜻글자의 가장 핵심들이 요약되어 있기 때문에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하고, 그 다음에 210, 그래요. 옥간가다 어떤 분들은 아, 한자는 214글자만 알면 나머지 다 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214글자를 알아가지고 뜻글자를 알려면은요, 이거 주역적 이치에 의거해서 낱낱이 분석하지 않으면 절대로 모릅니다. 왜? 요 그냥 아까 이를테면은 요걸 가지고 세을이라고 외워봤자 <laughs> 죽어도 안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 214글자 외에도, 204글자 외에도 실제적으로 쓰이는 여러 글자들의 변형된 형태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214글자를 안다고 해서 글자를 제대로 아는 것도 아니지만은 적어도 214글자를 주역의 이치에 근거를 해서 공부를 하면은 그 다음에 웬만큼 해석이 가능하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 중에서 1획이라고 하는데 글자가 몇 글자가 있나요? 1획 하는데 6자가 있나요? 그럼 오늘은 1획자도 안 되겠구나. <laughs> 1, 그 다음에 요 글자, 그 다음에 점주, 삐칠별, 싹을, 싹 갈고리, 궐. 요게 되는 거죠. 이렇게 1획에 해당되는데 일자 웬만큼 이제 공부하셨죠. 1은 뭐다? 일단은 하나다. 그죠? 또 1은 또 뭐예요? 양부오다. 양부오라는 건 뭐예요? 만물을 다 덮고 있는 저 위에 있는 높고 먼 하늘이다. 그죠? 또 지사글자로 표현할 때는 뭐예요? 기준점이다. 그죠? 그러니까 기준점이다라는 건 때로는 이게 땅바닥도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일정 선 뭐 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1. 그래서 여기 위에다 대면 윗상자가 되고 아래면 아래 하자가 되고, 그죠? 그래서 기준선 개념으로도 이렇게 보실 줄 알아야 되고, 자, 이렇게 되면 지평선 위로 떠오르는 태양도 되고, 그죠? 또는 뭐예요? 수평선도 될 수가 있고, 그죠? 아침단이라고 표현하는 글자들 이렇게 되더라. 이건 뭐 이제 더 이상 제가 설명 안 해도 되죠. 그래서 일 그러면 또 무슨 뜻이냐? 시작이라는 개념도 되겠죠. 그 숫자적으로는 하나도 되고 한 개라고 하는 의미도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일 그랬더니 2획에 가서는 뭐가 있나요? 2획의 첫 번째가 2가 있죠. 그럼 여러분들 1 하면은 2 할 텐데, 그죠? 하나 하면은 하나에다 하나만 더 붙이면 부수로 해서 1만 쓰면 될 텐데 왜 2를 썼느냐, 이것도 따져야 되겠죠. 왜 그러겠어요? 하늘은 하늘이고 땅은 땅이고, 그죠? 양은 양이고 음은 음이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항상 낮이 있고 밤이 있고, 이게 두 개가 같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하늘이 있고 땅이 있어야 되는 거지, 하늘이 땅을 낳은 게 아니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태극에서 양과 음이라고 하는 동등한 관계라라는 겁니다. 남자가 여자 낳은 거예요? 남자의 부속물이 여자 아니잖아요. 그죠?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양과 음은 서로 간에 동등한 개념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수에서도 이 부수를 만든 사람들이 철저하게 음양오행의 이 가치를 갖고 이렇게 그대로 쓴 겁니다. 그러니까 1 해놓고 2 하면 됐죠. 둘만 있으면 됐죠. 남녀만 있으면 됐죠. 음양이 있으면 뭐가 돼요? 만나서 만물을 낳죠. 남녀가 있어서 역시 뭐야? 그러니까 짐승으로 표현하면 암이 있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다 됐죠. 그러니까 3획에 갔더니 3이 있던가요? 없던가요?
없죠? <laughs> 그것까지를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자, 부수 공부에 들어가실 테니까요. 오늘까지 공부했던 뼈다구들 <laughs> 뼈다구들 가서 잘 세워놓으셔야 됩니다. 뼈다귀가 약하면 어떻게 돼요? 거기다 살만 디룩디룩 찧어놓으면 다 무너지고 맙니다. <laughs> 열심히.